느낌이 제대로죠? 오늘은 어떤 테마로 몰아들을 것인가? 좌우지간 들어보시라니깐요. <laughs> 이 빠질 수 없고 또 그러면 정준하 씨의 다이어트는 점점 더 멀어져 간다.
네. 멀어져 간다. 바로 이게 나비 효과죠.
<laughs>
<laughs>
저희 남편은 요리를 잘하고 좋아합니다. 그래서 주말이 되면 가스레인지 4구를 다 돌려서 요리를 하는데요. 자랑이냐고요? 아니요. 설거지가 나와도 너무 많이 나와요. 그게 다 제 일입니다.
아유.
천장에 있는 그릇이랑 그릇은 다 꺼내서 사용하는데 왜 그릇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지 이해도 안 되고요. 특히 고등어찜, 동태탕 같은 탕 종류를 좋아해서 저는 주말이 지나면 <laughs> 탕 속에서 헤매다 나온 붕어가 된 느낌입니다. 오늘도 우리 남편 냉면 하나도 제대로 해서 먹어야 된다고 육수 낼 야채, 고기, 면 등을 바리바리 사왔어요. 그만! 이제 그만! 난 오늘은 한 템포 쉬어갈까요? 마음의 여유를 주는 노래.
아, 목소리 되게 이쁘다.
에코 깔려서 그래. 기술 감독님 감사합니다.
<laughs>
나 계속 에코 넣고 하고 싶어.
네. 자, 하나 싱글벙글쇼.
신지의 쇼, 내일도 싱글벙글 하세요.
내일도 싱글벙글 해주세요.